에라이 모르겠다. 하이나 맞아라. 아, 맞아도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기구하다. 아유, 그래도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크리스마스 재즈 틀어놨거든요. 노래는 좋네. 아, 오늘 방송을 딱 키려고 했는데 화가 막 나가지고 방송 켜지 말까? <laughs> 그냥 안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또 나를 기다리시는 분이 있으니까, 어이? 크리스마스가 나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했지만, 아, 이 크리스마스 날 이 함께하는 이 시청자들이 있구나, 아, 그런 게 <laughs> 있어가지고 예, 방송을 켰습니다. 이게 내가 꿈에서도 브라이어를 했거든요? 아니, 나는 꿈에서도 브라이어 하는 꿈을 꿨어. 이 개 같은 거. 바위게를 먹고 있는데 브라이어 평타모션 이상한 거야. 내가 본 적이 없는 아래에서 위로 막 치고 막 그러는데, 어? 평타가 왜 이러지? 하고서 보니까 브라이어 스킨이 이상한 거야. 어? 뭐야 이거? 뭔 스킨이지? 하고서 야, 스킨 나온 것 같은데? 상점창을 열어봤는데 975원짜리 브라이어 스킨이 이거 다음 시즌에 나오는다는 개신가? 예, 라는 라노벨 추천 없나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벌써 하루가 힘들다. <laughs> 아, 힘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전멸 박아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히키코모리가 아니고 자택 경비원이에요. 아시겠어요? 아예 다른 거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적을
잡았죠? 이거 보자잉.
제압되었습니다.
개꿀맛? 내일 방송 콘텐츠. 여친이 없어서 제가 여친이 됐습니다. <laughs> 기구해. 끔찍해. 더러워. 야, 타이밍 왜 이렇게 잘 맞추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놈 고수인데? 갱플? 에라이 모르겠다. 하이나 맞아라. 아, 맞아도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야! 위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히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W를 못 씹었다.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깨물고 있었으면 살았겠다. 아, 너무 쨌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노노노노노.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응, 안 돼? 피해보긴 할게.
학살 중.
아니, 내가 볼 때 이거 불클가라 정복자 이거 개사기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체급이 너무 높아. 아니, 거기서 싸우면 내가 어?
더블 킬.
저 갔어 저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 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Oh my god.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저희 방은 인지방이 아니에요. 지극히 평범한 남녀노소 애기들도 시청 가능한 전체 이용갑니다. XG 방송이라고 하지 마세요. 이상해요. 잡았죠? 못 도망가요. 다 보여요.
전장의 지배자. 전설의
어딜 가시나?
더블 킬.
아, 느리다.
전장의 화신.
아, 맞아주기?
남
캐리 캐리.
소환사 한 명의 게임.
아, 입이었는데 합치도 못했어. 젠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살아요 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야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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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가면 몰랐네. 어? 카타 해줘! 그렇지. 알파 개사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
적을 처치.
퍼킹 크랙!
트리플 킬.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심하지 말라고. 바로 깜짝 킬각. 금빛 성광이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아이 뭐야. 끝났는데요? 나도 카타 하면 저렇게 할 수 있는데. 카타리나 날까? 재밌겠다. 어, 그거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전설의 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laughs> 전부 끝? 괜찮긴 해. 쓸모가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알파 개사기잖아. 아, 뭐야 이거. 왜 자꾸 유리한 게임을 말아먹으려고 하는 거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졌는데? <laughs> 이거 뭐 카타도 성장 멈췄고 이러면 어떡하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돌겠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음 판 가자.
전.
대단해요 아주. 킬 다 먹고 던져버리네. 아, 내가 저 카타였지? 근데 그냥 게임 끝냈어.